일반 전정기는 비교적 높은 울타리의 측면 전정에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높은 곳은 위험한 사다리 작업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허스크바나의 고지 전정기는 2m 이상 높이의 울타리 측면 전정 작업이 쉽고 즐거워집니다. 전정기의 시소 무게 받침점에 장착된 고리에 어깨끈 걸쇠를 걸어서 기계 무게의 대부분을 어깨끈에 전가한 후 시소 받침점인 고리를 중심으로 하여 오른팔이 칼날의 시소 상하 운동을 담당하고 칼날 가까이 있는 왼팔은 칼날을 정확한 위치로 인도합니다. 전정기 기계 뒤를 오른팔 무게로 지그시 누르면 칼날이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측벽을 전정합니다. 다음에 한 발 전진 후 오른팔은 기계 뒤를 살짝 들면서 왼팔 무게를 앞 핸들에 조금만 실어주면 칼날은 밑으로 내려가면서 측벽이 역시 깔끔히 전정됩니다. 고지 전정기의 칼날 스윙 반경은 절단 칼날 길이의 거의 3배에 달하여 칼날의 위아래 스윙 동작 한 번으로 2m 높이의 울타리 측면이 꼭대기에서 바닥까지 빠르고 균일하게 전정됩니다.